제자 중에 지난번에 안드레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이제 두 번째 시간 오늘은 베드로입니다. 음. 아, 베드로가 사역을 하다가 너무 지치고 또 몸이 아파서 몸져 누웠다고 합니다. 예. 근데 한의사가 와서 진맥을 딱 하더니 예, 삼계탕 먹으면 낫는다고. 예. 근데 예, 밑자야 본전이라고 생각하고 삼계탕 끓여 먹었더니 나았을까요? 안 나았을까요? 나았어요. 예, 삼계탕 먹고 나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니 어떻게 삼계탕 먹고 나았냐 이렇게 예, 물어봤더니 그 한의사가 아, 베드로가 예수님 부인하고 나서 어, 닭이 울 때마다 뭔가 마음이 예, 늘 눌리고 아프고 힘들었는데 그 삼계탕 닭 잡아먹고 난 후부터는 예, 그렇게 재밌어? 몸도 회복되고 어, 마음도 회복됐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베드로를 빼놓고 말할 수 없죠. 예수님의 수제자라는 마, 어, 별명도 있고 지금도 어, 이 시대에도 어, 피터, 영어 이름의 피터는 베드로를 이야기하고요. 뭐 영어 이름뿐만 아니라 러시아로 어, 뾰트르라는 어, 러시아 사람들 이름을 많이 쓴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베드로라는 이름이고 남자아이들 이름을 쓸 때, 그리고 피터스부르크, 어, 이 페테르부르크 이런 것도 베드로, 베드로의 이름을 따서, 어, 물론 뭐 베드로 성당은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죠. 예. 갈릴리 지방 벳새다에서 태어나서 가버나움에서 주로 살았던 어, 베드로. 지난번에 살펴보았던 안드레와 형제 간이기도 하고요. 평생 이제 어부로 살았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일찍 결혼해서 가정도 이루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날 캐톨릭 천주교에서 뭐 베드로를 이렇게 이어서 교황이 되고, 근데 이제 신부들이 결혼을 안 하는 거는 말이 안 맞죠. 어불성설이죠. 예. 물론 많은 교육을 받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 기본적인 어부일지라도 기본적인 교육은 받았다고 합니다. 예. 어쨌든 뱃사람으로 야성도 있고, 그리고 굉장히 적극적인 소유자이고, 제가 심리학자로 이렇게 디스크 검사를 해보면 베드로는 아이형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충동적이고 뭐 거짓말도 잘하고, 이게 이제 아이형들의 기질인데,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이제 안드레를 통해서 베드로가 처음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이 절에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그래서 어, 게바 이 말은 어, 반석이란, 그래서 반석은 굉장히 든든하고 또 힘이 있고 어떻게 보면 베드로와 잘 어울리지 않는 이름일 수 있습니다. 예. 아마 베드로의 이름을 게, 어, 게바 반석이라고 지을 때, 예수님이 지어주실 때 옆에서 안드레가 웃었는지도 몰라요. 예수님도 참 어, 너무 모르셔도 모른다, 아, 적절하지 않는 이름이다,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어, 어쨌든 어, 베드로는 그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그의 삶이 바뀌고 그의 인생이 송두리째 이전과의 삶에서 이후의 삶이 너무너무 달랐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주님 만나고 무언가 정말 우리 인생 가운데 전환점이 되어져서 이전과 이후의 삶이 다를 수 있길 바랍니다. 교회도 이제 우리가 좀 여러 가지 이렇게 막 좀 불안전하고 또 이렇게 좀 뒤숭숭하고 하지만은 차츰차츰 이제 이게 익숙하고 또 안전되어지고 하면 이것이 기점으로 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를 공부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주목해야 할 것은 그의 옛 이름이 시몬이었고 그 다음 새 이름이 베드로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가끔 베드로를 시몬아 시몬아 이렇게 부르시기도 해요. 그래서 그것들을 보면서 어쩌면 주님이 베드로의 이름을 몰라서 시몬이라고 했겠습니까? 주님은 때로는 그 베드로를 시몬이라고 부르면서 그 지난 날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다시 한번 사랑의 고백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게 하시는 것이. 마가복음 일 장에 보면 갈릴리 해변에 지나가시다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그랬습니다.
어, 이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에 십팔 절에 있는 내용인데 이 앞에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어, 베드로와 안드레가 예수님을 어, 따를 때 배와 그물을 다 버려두고 쫓는데 그 사건 바로 전에 무슨 일이 있냐면 요한이 잡히은 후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 그리고 누가복음 오 장에는 일 절 이하에 보면 더 자세하게 베드로를 부르시는 말씀이 나오는데 밤새워 고기 잡는데 한 마리도 낚아 올리지 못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배 고기를 많이 잡게 됩니다. 그리고 안드레를 통해서 예수님을 소개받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그 베드로를 보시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장차 내 이름을 게바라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라 하지 않고 장차 이렇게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단순히 그냥 먹을 양식을 위해서 하루하루 먹고 살기 위해서 그렇게 사는 베드로에게 장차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그래서 하나님은 내 지금 현재의 모습, 내 지금 실패한 상황, 내 어려운 상황을 주님 보시지 아니하시고 내 앞으로 하실 할 일들, 앞으로 나를 통해서 이루실 일들, 장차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행하실 일들을 주님은 이미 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나를 통해서 하나님 행하실 일들, 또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이루실 일들, 그 일들을 믿음으로 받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사건이 주님을 만나는 그 사건 속에 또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에 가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더러는 엘리야요, 뭐 더러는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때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 그러니까 주님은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아요. 오늘날 막 목사님들이 뭐 어, 기독교가 개독교가 됐고 어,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를 막 어, 제가 천안에서 집회할 때 천안에서 어, 종교 집단에서 이렇게 확진자가 나왔어요. 어, 삼백 명이 하루에 이백팔십 명 나오고 막 삼백 명 나오고 지금 이제 사백 명이 넘었다. 그 집단이 이제 같이 집단 생활을 공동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단이라고 딱 아직 규정은 돼 있지 않지만은 뭐 이단 연구하는 곳에서 교류하지 않도록 교류 금지가 돼 있는 곳인데 그 천안에 이 마을을 이루고 한 오백 명이 살아요. 공동체 생활을 하는. 참 이 시대에도 그런 허망한 것들을 쫓고 예. 거기서 지금 사백 명 이상이 확진자가 나와요. 근데 모든 뉴스나 방송에서는 교회에서 확진자가 집단 확진자가 나왔고 종교 집단에서 나왔다고 막 뉴스가 타진되고 그랬어요. 예. 자, 그래서 저희 신문사, 제가 대표로 있는 신문사에서도 빨리 그 천기총회 대표장에게 제가 연락해서 성명서를 발표하도록 하고 우리 신문에서 그것 내용들을 전송하고 이렇게 했는데, 사실 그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그 도시에서 주님이 베드로에게 사람, 제자들에게 처음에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할, 아, 누구라 하느냐 물으실 때 제자들이 더러는 세례 요한이요, 더러는 엘리야요, 또 어떤 이는 뭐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그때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 너희는 나를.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뭐라고 하는 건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를 뭐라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는 막 그게 끔찍하고 막 속상하고 속상하고 너는 누구라, 예수를 누구라고 얘기하느냐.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만난 예수는 누구냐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우리가 주님을 바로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 베드로가 그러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니. 주, 주, 주라는, 로드라는 이 주는 세 가지 뜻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존경의 뜻이, 선생님이라, 랍비라는 말과 같이 동의어로 씁니다. 그래서 존경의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우리 생명의 재산의 주인, 주인 주자를 써서 그런 내 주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세 번째 뜻이 가장 중요한데, 세 번째 뜻은 이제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구약 성경에 히브리 말로 아도나이, 이 말이 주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호칭이고, 그걸 신약에 와서 예수를 주라고 하는 것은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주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고, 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아멘. 하나님의 아들, 이 말은 아들이라는 것은 그 부모에게서 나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에게서 나왔다, 하나님이다, 이런 말이죠. 예. 그래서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주님은 그 베드로의 고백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예.
여기 이제 중요한 말씀을 주님도 말씀하신데 바요나 시몬아 그랬어요. 어, 시몬이라고 이야기했고 예, 바요나 그랬어요. 바라는 말은 아들이란 뜻, 요나의 아들 이런 뜻이에요. 바요나 시몬 이렇게 이야기하면 요나의 아들이라, 누구의 아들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의 아버지의 이름이 요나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어, 오늘 주님은 바로 그 베드로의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다, 이 고백 속에서 주님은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적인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기 원하셨던 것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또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 캐톨릭에서 또 하나 오해하는 문구가 바로 이 본문이에요. 예. 그래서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베드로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래서 베드로부터 교회가 이렇게 계속 이어져 왔다고 이야기하고 자기들 교황에게 모든 교권과 그런 것들이 있다고 그들은 생각을 하는 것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오늘 처음에 이야기한 베드로와 두 번째 이야기하는 그 반석은 굉장히 다른 것이에요. 이걸 우리가 성경적인 원어를 좀 알면은 분명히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아, 그걸 모르고 아, 베드로는 반석이고, 아, 그래서 그 베드로가 통, 베드로를 통해서 또 천국 열쇠도 베드로에게 주고 막 이렇게 나가는 것이죠. 예. 그래서 천주교가 바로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베드로 뒤에 교황들이 쭉 서 있잖아요. 그래서 천주교가 정통이고 그게 맞는 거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 근데 여기 베드로, 어, 너는 베드로, 페트로스라는 이 헬라어, 이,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때 페트로스는 너는 작은 바위라, 작은 반석, 작은 바위라. 어, 그리고 내가 이 반석 위에, 베드로 페트로스라는 것은 작은 반석인데, 그리고 두 번째 에, 어, 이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운다. 이때는 페트라, 그러니까 페트로스랑 페트라 이렇게 좀 다른 이야기인데, 에, 너는 베드로라 할 때는 여성 명사, 명사를 썼어요. 예, 그 앞에 반석의 뜻과 뒤에 페트라와 이게 단어가 좀 다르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앞에는 사람 이름을 이야기한 것이고 뒤에는 너의 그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 위에 내가 주님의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놀라운 사실이죠. 예. 그래서 어, 그 페트라는 이 기초, 어, 기초가 되는, 어, 위에 건 작은 암석이, 작은 바위고 어, 밑에는 기초가 되는 암석인데 그 기초라는 것은 신앙 고백이라는 거예요. 신앙 고백. 예. 베드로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고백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예수님으로부터 열두 지파, 구약의 열두 지파, 또 신약의 열두 제자, 이런 것처럼 주님이 바로 그 베드로의 그 기, 기초가 되는, 시금석이 되는 그것 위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만난 베드로가 그런 위대한 고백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졌듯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오늘 주님이 원하시는 그 아름다운 우리의 신앙 고백 위에 하나님의 교회가 더 든든히 반석 위에 서 갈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내가 십구 절에 보니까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그래서 천국 열쇠를 누구에게 준다고요? 베드로에게 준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그래서 캐톨릭에서 또 이 말씀을 오해해가지고 아 그래서 교황에게 그런 막강한 권력과 교권이 있다고 이야. 그래서 왕, 왕관을 쓰잖아요. 교황도 왕관을 써요. 예. 근데 이것도 잘못 오해한 것이죠. 예. 이, 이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구 절에 보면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고 어, 그 복음이 전해지는 복음이 확산되는 것처럼 어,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사도와 같은 사도직, 다시 말씀드려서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전, 전달하는, 복음을 전하는 자의 직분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 오늘날 목사님에게들은 물론이고 목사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예, 복음이 전달되어지고 복음이 예, 확산되는 것에 오늘 우리가 쓰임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뭐 아무리 작은 역할들, 뭐 찬양팀을 하든 반주자를 하든 아니면 무슨 봉사와 헌신을 하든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위해서 쓰임 받을 수 있는 귀한 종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이제 그가 그 주님과의 그 만남 또 사역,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바로 그 사도직을 받은 베드로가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하루에 삼천 명, 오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놀라운 어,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죠. 예, 예. 그래서 아, 오늘 베드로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다가 마지막에 십자가에서 거꾸로 매달려서 순교하잖아요. 죽기까지 복음 전하는 자로 삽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어디까지 또 언제까지 주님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내 생명 다 할 때까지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이 뭐 돈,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내 건강, 내 물질, 내 시간, 이 모든 것들이 소진될 때까지 복음을 위해서. 아멘. 예. 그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에요. 예. 오늘 베드로처럼 그렇게 쓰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리고 그랬던 베드로가 이제 마지막 그 모든 사역을 마치고 어, 자신의 죽음을 그렇게 영광스러운 죽음으로 마무리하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사실 베드로가 처음부터 그렇게 막 거룩하고 그렇게 용감무쌍하고 그런 인생은 아니잖아요. 예, 그런 실수도 많고 어, 막 즉흥적이고 막 말고에 뭐 귀를 잘라버리고 막 어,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냐면 사단아 뒤로 물러가라 그랬어요. 사단이란 소리까지 들을 정도로. 예, 그리고 막 할 수 없는 약속도 하고 어, 뭐 금방 예수님 저주해버리고 어, 그런 인생을 살았지만, 그러나 주님은 어, 그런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놀랍게 확산되어지고 전도되어지는, 그래서 때론 어리석고 연약하고 쓸모없어 내가 나를 봐도 참 어, 어리석기 그지없고 부족함이 참 많은 사람인데, 하나님은 내가 부족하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에요. 오늘 천국 열쇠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열쇠를 통해서 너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풀어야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뭐 목사님들에게만 준 것이 아니라 오늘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 사명을 위해서 내 모든 것들을 헌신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이 땅에서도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천국 열쇠를 오늘 우리에게 주셔서 그건 다른 거 없어요. 뭐 내가 잘 먹고 잘 사고 평안을 누리고 뭐 이 땅에서 축복을 받고 그거 위해서 하나님 그 열쇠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세상 끝날까지, 네, 주의 복음이 전해지고 또 그 복음의 확산을 위해서 주님이 그 마스터키, 그 천국 열쇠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그래서 당당하게 또 담대하게 내가 매면 하늘에서 매고 내가 풀어야 풀리는데 어디든 못 갈 데가 없고 누구든 못 만날 사람이 없고 어디든 전하지 않을 수 있지 않고 어떤 상황과 어떤 어, 사람일지라도 가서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베드로를 위대하게 사용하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 또 우리 꿈이 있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지역에 다시 한번 잃어버린 영혼들, 죽어가는 영혼들, 복음이 필요한 자들, 주님 말씀이 전해져야 될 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복음이 전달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